무고 무죄, 변호사비 상대방 청구 사례 연구는 무고로 인해 무죄 판결을 받은 경우 실제로 변호사 선임 비용을 상대방에게 청구한 사례는 존재하며 주로 형사사건에서 피고인이 명예훼손, 무고 등의 혐의로 기소되었으나 법원이 혐의를 인정하지 않은 경우에 적용됩니다. 이러한 청구를 준비할 때는 먼저 무죄 판결문과 변호사 선임계약서, 비용 영수증 등 관련 증거를 확보하고 민사소송 또는 배상 청구 소송을 통해 상대방에게 비용 청구 근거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전략적으로는 상대방의 재산 상태, 소송 비용 대비 회수 가능성, 판례 근거 등을 분석하여 청구 범위를 현실적으로 설정하고 법원이 인정하는 변호사비 산정 기준에 따라 청구액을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청구 과정에서 절차적 요건을 철저히 준수하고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을 통해 서면 작성, 증거 제출, 법리 설명 등을 체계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승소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 전략입니다. 이러한 접근법은 실제 사례에서 무죄 판결 후 상대방 배상 청구가 인정되는 기반을 마련하며 청구 과정 전반에서 변호사의 역할이 결정적임을 보여줍니다.